지진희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지진희 씨 첫 예능 고정 출연이실 거예요. 우리 저기 먼저 왼쪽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웃어주세요, smile. Photo time. <laughs> 당황스러우신데요? 네, 오늘 화면 잘 받을 것 같습니다. 조금 까무잡잡하게 탄 피부가 화면에 잘 나올 것 같은 기대감이 있습니다. 원래는 좀 약간 섹시한 그런 로맨티스트의 이미지를 가지고 드라마에서 많이 접했는데 굉장한 상상 이상의 탐험 능력을 보여주셨다고요. 앞쪽, 네, 앞쪽 봐주시고요. 그리고 한번 웃어주세요. 멤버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 대장님이 앞에서 스타트를 잘 끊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오른쪽, 네, 제 쪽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이쪽 찍었나요? 기자분들 괜찮으세요? 네네. 잠시 무대 아래쪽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차태현 씨 기다리고 계시는데, 네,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뭐 예능, 연기, 뭐 노래, 못하는 게 없는 국민 호감형이시죠? 방향을 벌써 알고 올라가셨어요. <laughs> 천천히 돌아주세요. 천천히. 예쁘게 포즈. 어, 유호진 피디님의 꼬임을 당해서 사막에 막 억지로 다녀오셨다고 <laughs> 하는데 그래도 굉장히 즐거운 모습으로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또 팀에서는 색다른 정보통 역할로서 맹활약을 펼치셨다고 하는데 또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. 혹시 기자님들 찍으시다가 부족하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<laughs> 어, 귀여움, 귀염, 귀염. 조세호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자타공인, 뭐 예능 대세입니다. 네, 왼쪽 먼저. <laughs> 네, 평소에도 워낙 사람들 재밌게 만드는 재주가 출중하셔서 아마 이 뜨거운 아라비아 사막에서도 뭔가 멤버들을 웃길 수 있는 재미를 줄 수 있는 비타민 역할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정면샷 최고예요. 저희 조카가 이번에 새로 태어났는데 조세호 씨 많이 닮았어요. 근데 여자애거든요. <laughs> 부모님의 걱정이 지금 아, 만만치가 않습니다. 자, 우리 조세호 씨는 프로 탐험로로 거듭날 수 있었을지 기대감을 가득하고 이쪽 마지막으로 네, 봐주시고 고맙습니다. 끝났습니다. 돌아오세요. 자, 마지막으로 와, 제일 기대돼요. 모델 포즈. 어머, 어떡해. 설렙니다. <laughs> 배정남 씨! 올라가 주세요. 네. 배정남 씨, 와, 와, 환호성 들리시죠? 이겁니다. 아니, 근데 앞에, 앞에 세 분은 뭐가 될까요? 자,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모델 포즈 부탁드립니다. 보통 약간 솔직하면서 거친 듯한 그런 상남자의 느낌으로 저희가 많이 볼 수 있었는데, 근데 또 예능에서 봐도 뭔가 좀 어색하지 않더라고요. 잘 맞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또 저런 귀여운 모습까지 가지고 있는 완벽한 남자였어요. 자, 폼생폼사 상남자가 보여줄 특별한 탐험 여행에도 기대감이 높아집니다. 잘 찍으셨죠? 자, 그러면 우리 네 분 다 같이 모셔볼까요?
아, 아, 그 당시에 우리 탐험 떠났을 때 맸던 배낭을 오늘 직접 선보여 주시기 위해서 장착하고 계십니다. 협찬받은 건가요? <laughs> 아니겠죠? 자, 그러면은 세 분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특히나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그런 우정을 과시하는 여러 가지 포즈들을 저희에게 선보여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사막에서 뭔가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은 그런 즐거운 기분. 어. 연출 가능할까요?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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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. 아니요, 그냥 밀착해서 일단 한번 찍겠습니다. 네. 가장 끈끈한 우정을 보여줄 수 있는 밀착형 포즈 먼저 부탁드릴게요. 자, 왼쪽 먼저, 그리고 화이팅! 우리는 할 수 있어! 해냈어! <laughs> 이제 얘는 끝났어! 가방. 네. 바로 건나요? 우리 가방 뒤쪽도 한번, 우리 뒤태도 한번 봐야 되잖아요. 네, 화이팅! 한번 해주시고요. 저희 우리 멤버들 뒤태도 좀 보고 싶어서 살짝 뒤돌아서서 가방, 네. 좋습니다. 약간 되게 워킹하는 것, 지금 막 우리 막 사막으로, 저기 화면 보이시죠? 화면으로 우리가 막 끌려 들어간다, 빨려 들어간다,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약간 사막으로 멋지게 떠나보자 하는 열정과 패기를 담아서 이렇게 화이팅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뜨거운 사막에서 저 멀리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듯한 그 행복한 기분. 네. 와, 찾았어. 오! 좋습니다. 우리 가방 메고 찍었으니까 이제 가방 없이도 한번 찍어볼게요. 우리, 네. 와, 옷들을 너무 멋지게 입고 오셔서 <laughs> 옷이 망가질까봐 여러 가지 포즈를 시켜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만. 자, 정면 보시고
몸 이렇게 돌려주시죠.
좀 더 파이팅 해주세요. 저희 케이비에스 이번에 잘 돼야 됩니다. 저희 파업 이후에 선보이는 가장 야심작이거든요. <laughs> 파이팅. 저희를 살려주셔야 됩니다. 자, 파이팅. 아니면은 나 사막에서 정말 너무 힘들었었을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<laughs> 이런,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죽을 것 같았어, 막. 누가 보냈냐? 유호진은 어딨어? 막 이런 느낌으로네.
자, 요 정도 하셨으면 될 것 같고, 우리 저기 정말 많이 고생하셨는데 우리 유호진 피디님도 무대 위로 모실게요. 함께 죽을 고비를 넘기신 거죠? 살이 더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다시 볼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. 다 같이 힘찬 파이팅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<laughs> 왼쪽 먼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가운데요. 아, 피디님 너무 기력 없으세요, 지금. <laughs> 점심 안 드셨어요? 못 드셨어요? 네, 밥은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, 마지막으로. 저기 누가 제일 많이 고생하셨나요, 혹시? 피디님이세요? 아니면 대장님이세요? 네, 그 힘은 조세호 씨가 제일 셀 거 아니에요, 그죠? 네. 네. 피디님 한번 업어드릴까요? <laughs> 네. 같이 도와, 도와서? 아, 조합이 되게 웃겨. 거꾸리와 장다리 같아요. 아, 아닙니다. 업어주세요. 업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아, 돌아주세요. 네. 어부바, 어부바. 옆에 멤버들 박수 쳐주시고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무사히 돌아오셔서 다행이에요. 조세호 씨 얼굴 빨개졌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상으로 고생하신 우리 멤버분들 그리고 유호진 피디님까지 포토타임 마쳤고요. 이 정도 시작되시겠죠? 네네.